특별히 이 시편 10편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는 이 악한 자들, 패역한 자들, 이 범죄하는 자들, 이 나쁜 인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 연약한 사람들, 힘이 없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괴롭히고 또 심지어 그 사람들을 착취하고 포악을 행하고, 그러는데도 불구하고 이들이 잘 된다는 거예요. 뭐 벌을 받아야 되는데 벌을 받지 않고 잘 나간다는 것이죠. 그런 것에 대하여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우리의 신앙을 단순하게 생각하면 인과응보로만 생각하기 때문에 또 인과응보를 세상적인 인과응보, 즉 다시 말하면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선한 자에게 복을 주고 악한 자에게 벌 내리는 것이 이 세상에서 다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도대체 이해가 가지 않는 그런 모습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불신이 생길 때가 이러한 모습이 일어날 때 그런 하나님에 대한 불신이 많이 일어나는데, 하나님은 왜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 또 나에게 악을 행하는 사람들, 세상에 온갖 못된 짓만 저지르는 저 인간이 잘 먹고 잘 살고 잘 되면서 왜 벌을 받지 않느냐, 도대체 하나님 있는 거냐 없는 거냐, 이런 불신앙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에 사는 삶이 다가 아니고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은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이 끝나는 날 또는 이 세상을 떠나는 날 하나님의 최종 심판, 그 무시무시한 심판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절대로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 사실 잘 먹고 잘 살고 잘 되고 이러한 축복들은 사실 우리의 궁극적인 축복이 절대로 아니죠. 또 악한 자들이 잘 먹고 잘 살고 잘 된다, 그것이 그들이 벌을 안 받는 거라고 궁극적인 심판을 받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믿음과 인정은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보지 않고도 하는 것, 보이지 않아도 믿는 것, 또 보지 않았어도 하나님의 말씀만 가지고도 그 사실을 믿는 것, 그것을 우리는 믿음이라고 그러고, 인정이라는 것은 보아야만 하는 것. 그래서 인정하는 것은 믿음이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를 우리가 구별을 잘 해야 되는데, 잘못하면은 우리가 인정하는 거를 믿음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절대로 그거는 믿음이 아닙니다. 또 믿음은 꼭 보고서 믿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믿음은 연약한 믿음, 어린아이 같은 믿음이고, 진짜 믿음, 정말 훌륭한 믿음은 보지 않고 믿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이후에 예수님을 부활하셨다라는 것을 그냥 듣고, 말씀으로 듣고 믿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또 나는 예수님이 손바닥에 그 못자국, 또 발바닥에 발에 있는 못자국, 허리에 창자국 이런 거 보고 만져보지 않고는 내가 믿을 수 없다, 예수님이 부활한 거를, 이렇게 말하는 제자들이 있었죠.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서 봐라 하면서 손바닥을 내미시면서 보고서라도 믿어라, 그러시면서 하신 말씀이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이 진짜 믿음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야고보서에는 행함 없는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귀신도 믿고 떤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귀신이 믿고 떤다는 건 우리가 말하는 신앙으로 믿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으로 그 하나님을 믿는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성을 믿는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주인이시요 또한 심판하실 분이시라는 것을 알고 그거 인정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서 무서워 떨 수밖에 없고, 그러한 하나님의 심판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이 귀신들은 무서워서 떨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귀신들의 믿음이라는 것은 인정이지 신앙으로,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는 이러한 신앙으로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의미는 절대로 아닌 것이죠. 그러니까 진짜 신앙은 이 귀신 같은 그런 하나님의 존재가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의지해서 살아가는 것을 진짜 믿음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믿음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고 자기를 믿고 맡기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참고 기다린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는 하나님이 숨으셨다 이런 말이 나옵니다. 1절이나 4절이나 11절에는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만큼 악인이 잘 되고 번성하고 또 그들이 저지른 죄악에 대해서 벌을 받지 않는 상태가 계속되니까 이 악인들이 하는 말, 또 때로는 신앙이 약한 사람들이 하는 말이 하나님이 없는가? 하나님이 숨으셨는가? 예, 왜 이들이 벌을 받고 이들이 더 이상 악을 행하지 못하도록 잘 되지 말아야 되고 번성하지 말아야 되는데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고 저놈의 악한 놈들이 잘 되고 번성하고 또 그들이 저지른 죄에 대해서 벌을 받지 않고 계속 저렇게 잘 사는가? 그러한 의구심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악인들은 더 죄를 짓는 겁니다. 자기들이 죄를 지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벌을 주면은 그들이 죄를 그치겠지요. 그러나 그들이 죄를 저지르는데도 불구하고 잘 되고 사기를 쳤는데 돈을 많이 벌게 되고 도둑질을 했는데 걸리지 않고 남을 해코지 했는데 자기는 해코지를 당하지 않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하나님이 없다. 내가 이런 짓을 하고 살아도 벌받지 않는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계속해서 그 길을 걸어가는 거죠. 그게 사실은 가장 큰 벌을 받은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 하나님이 구원한 자가 그렇게 살면 하나님은 더 이상 그렇게 못 살게 즉시 즉시 벌을 내리고 채찍질을 하시고 야단을 치셔서 더 이상 그런 짓을 하지 못하게 하고 그 길로 가지 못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회개하고 돌아와서 또 지옥이 아닌 천국을 향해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버린 사람들, 유기시킨 사람들은 이러한 죄를 저지르고 이러한 악행을 저지르고 그래서 이 마귀 사탄에게 도움을 받아서 잘 먹고 잘 살고 잘 되고 벌 받지 않고 이런 삶을 살아가도록 놔두시는 거죠. 그 왜 놔두시냐? 그들을 사랑하지 않으니까 놔두는 거예요. 그들은 그렇게 살다가 끝내 지옥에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거야만큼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무서운 벌은 없는 겁니다. 우리가 지옥불에 안 들어가 봐서 지옥불이 얼마나 무서운 곳인지 모르는데 정말 끔찍한 곳이죠. 우리가 이 세상에서도 그런 걸 느낄 수가 있는데 그냥 불이 나갖고 펄펄 끓는 그 불 속에 사람들이 갇혀서 불타 죽는 장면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그런데 지옥불은 그거보다도 더 뜨겁고 더 고통스러운 곳인데 그것도 뭐 예를 들어 한 달 또 1년 이 정도만 벌 받고 나온다 그러면 괜찮죠. 영원히 영원히 그 지옥불에서 자기의 죄에 대한 심판을 받아서 영원히 지옥불에서 고통을 받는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너무너무 끔찍한 거죠. 그렇다면은 이 죄인들이 이 세상에서 사는 동안에 잘 먹고 잘 살고 잘 되고 벌 받지 않는다. 그러면은 그게 복일까요? 그건 절대 복이 아니죠. 그렇게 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도 벌 안 받네? 내가 이렇게 살아도 벌 안 받는 거 보니까 하나님이 없나 보다. 심판이 없나 보다. 예, 그렇게 생각하고 어떻게 해요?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끝까지 그렇게 살다가 끝내 하나님의 이 영원한 심판, 지옥불에 던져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믿는 사람들은 이런 악한 자들이 악을 행하면서 살아가고 또 악을 행하여도 벌을 받지 않고 잘 되고 하는 것에 대하여 하나님이 없나? 라는 의심을 할 필요 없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심판을 영원한 지옥불에서 필연적으로 받게 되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는 그러한 인생들을 바라보면서 불쌍히 여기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의 신앙이 약해지면 우리도 지칠 수밖에 없고 오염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지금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때 믿음이 아닌 인정하는 신앙을 가진 자들은 이제 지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끝까지 믿지 못하고 포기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는 악을 행하는 사람들, 사기치고 도둑질하고 나쁜 짓하고 남을 해치고 남을 험담하고 이렇게 살아도 벌을 받지 않고 저들이 잘 되어 가니까 하나님이 있다면 저들을 벌 줘야 되는데 벌을 안 받는다. 그래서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자기의 신앙에 대하여 인내하지 못하고 지쳐서 결국은 이 믿음을 포기하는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없나 보다. 아, 오히려 저렇게 살면서 잘 사는데 나는 믿음을 지킨다고 이 고생을 하고 있는데 저들은 저렇게 악을 행하면서 잘 되는 거 보니 하나님이 없는가 보다. 그리고서 오염이 되죠. 아휴, 나도 뭐 굳이 이렇게 살 필요가 뭐 있나. 나도 그냥 슬쩍슬쩍 저 사람들처럼 사기도 치고 술도 먹고 즐길 거 즐기고 그래도 벌 안 받는데 뭐 이러면서 오염이 돼서 그들처럼 살려고 슬쩍슬쩍 그들과 똑같은 짓을 저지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지금 본문에 나오는 내용이 그런 겁니다. 신앙이 약한 자들은 지쳐서 결국 그렇게 넘어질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그런 것은 진짜 신앙이 아니다. 진짜 믿음이 아니다. 그건 단지 하나님을 인정했던 신앙일 뿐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인정이 아닌 진짜 신앙, 진짜 믿음으로 나가야 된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니엘의 세 친구들과 같은 그러한 참된 믿음을 가져야 되는 것이죠. 다니엘의 세 친구가 어떤 신앙을 가졌나요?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우상에게 절하지 않는다는 이유 때문에 용광로 속에 던져져서 죽을 신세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왕이 그들에게 마지막으로 기회를 주죠. 너희들이 지금이라도 우상에게 절하면 너희들을 저 용광로에 집어넣지 않고 살려주겠다. 그때 이 다니엘의 세 친구들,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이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배신하지 않을 것이고 절대로 우상에게 절하지 않을 것을 왕은 아십시오. 우리가 저 용광로에 던져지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절대로 저 우상에게 절하지 않을 것을 왕은 아십시오 라고 말을 합니다. 이런 이야기죠. 하나님께서 우리가 우상에게 절하지 않고 이 신앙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이 신앙으로 우리가 끝까지 믿음을 갖고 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저 용광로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저 용광로 가운데서 구원해 주시지 아니하셔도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에게 절하는 그런 짓은 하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게 뭐냐면 진짜 신앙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나에게 꼭 뭘 해줘야만 하나님을 섬기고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잘 돼야만 하나님을 믿고, 그런 세속적이고 또 정욕적인 그러한 그거는 신앙이라고 할 수도 없고 그렇게 하나님을 인정하는 그런 자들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기 때문에 자기가 인생 가운데 고난과 고통을 당해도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끝까지 사랑하겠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가 보면 이러한 일을 많이 겪게 됩니다. 내가 어떤 사람을 사랑해서 결혼을 하게 되면은 그 사랑하는 사람이 혹여 사업을 하다 실패를 했다, 또 무슨 사고를 당해서 장애가 일어났다, 그렇다고 해서 아유 그러면 나 저 사람 버리고 잘생긴 딴 사람한테 다 가야지, 또는 아유 저 사람 가난하게 됐으니까 좀 부자로 사는 저 남자가 나 꼬시니까 저 남자한테 가야지, 이런 사람은 없지요. 이거는 사랑이 아니죠. 이런 사람이 없는 게 아니라 세상엔 이런 사람 많지요. 근데 그거는 사실 사랑이 아닌 것이죠. 사랑이 아닌 것이죠. 사랑이 신앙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신앙이고, 목회자들이 목회라는 것은 성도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는 것이 목회인 것이죠. 그렇다면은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잘 되지 않아도 우리는 그 하나님을 끝까지 섬기는 겁니다. 왜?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러나 그러한 우리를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에게도 사랑을 베푸시고 붙잡아 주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그리고 우리가 이 세상에서 혹여 고난과 고통 가운데서 이 사랑을 지켜낸다면 영원한 천국에서 우리를 환영하시고 우리가 천국에 들어오는 날 하나님께서는 두 팔 벌려 우리를 환영하며 기뻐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영원히 복된 삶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악한 자들이 잘 먹고 잘 살고 잘 되는 것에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지 말고, 아, 하나님이 진짜 있구나라고 인정을 해야 됩니다. 저들이 저렇게 살다가 영원한 지옥불에 던져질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구나라는 것을 믿고 우리의 신앙은 끝까지 지켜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돼지가 잘 먹고 잘 먹어서 배불러 보인다고 해서 사람이 돼지죽을 먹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또 돼지가 편하게 쉬고 있다 그래서 내 피곤한 몸을 돼지 똥통에 들어가 갖고 쉴 수는 없는 것이죠. 우리는 천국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잘 먹고 잘 산다고 해서 그 돼지죽 같은 것을 먹기 위하여 세상에 굴복할 필요 없고, 또 세상 사람들이 편하게 잘 산다고 해서 우리가 그 돼지 똥통 같은 세상 이 죄악 가운데서 누울 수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원한 천국, 가장 아름답고 복된 천국 백성이기 때문에 천국 백성의 아름다움을 이 세상을 걸어나가는 나그네 인생 가운데서 지켜나가야 하는 것이요, 이 세상에서 쉬려고 하지 말고 영원한 천성에서 쉬기 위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이 믿음을 끝까지 지켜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세상 가운데서 악한 자들의 잘되는 모습들, 또 벌받지 않는 모습들을 통해서 실망하고 좌절하지 말고 우리는 영원한 천국의 백성으로 이 세상의 축복이 아닌 영원한 축복을 받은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이 신앙으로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